네, 확인 육 번 보겠습니다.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문제 읽어볼게요. 상자에 오십 개 제품 중에서 불량품이 여섯 개 섞여 있대요. 한 개 제품을 꺼낼 때 한 개를 꺼냅니다. 합격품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. 보겠습니다. 그러면 불량품이랑 합격품 두 개가 있나 봐요. 오십 개 중에서요, 불량품이 여섯 개면 합격품은 얼마가 됩니까? 바로 마흔네 개가 되겠죠. 합격품이 나올 확률은 오십분의 사십사, 이십오분의 이십이가 될 겁니다. 그쵸? 그러면 불량품이, 이것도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합격, 합격품이 나온다는 것은 불량품이 아닐 확률을 구하면 되죠. 그쵸? 확률. 불량품은 오십 개 중에 여섯 개가 있기 때문에 한 개를 꺼낼 때 오십분의 육, 즉 이십오분의 삼이 됩니다. 불량품이 아니니까 일 빼기 이십오분의 삼을 해도 이십오분의 이십이가 나온다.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겠죠. 서로 다른, 두 번째입니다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십 이하인 확률을 구하시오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서른여섯 개다. 두 눈의 수의 합이 십 이하인 확률을 구하시오. 그러면, 그러면 우리 아까 생각한 것처럼 주사위 두 개 던져요. 두 개 던져서, 그쵸? 합을 가면요, 합이 이부터 해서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가 나올 겁니다. 합이요. 그쵸? 그래서 최소값이 이고 최대값이 십이라 그랬어요. 그쵸? 얘는 일, 일, 일 대고요. 얘는 어, 육, 육일 때잖아요. 그쵸? 주사위 값이. 십 이하를, 십 이하는요, 십도 포함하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 그으면요. 지금 이걸 구하래요. 오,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를 구하래요. 근데 위에를 보니까 몇 개 있어요? 두 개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아홉 개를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죠. 아홉 개를 구하는 경우에는 지금 두 개를 구하는 경우 누가 더 유리하겠습니까? 당연히 두 개만 구하는 게 유리하겠죠. 심지어 얘는 육, 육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럼 얘만 구하면 육, 오, 오, 육 끝이야. 총 몇 가지? 세 가지. 근데 이게 이분법이에요. 얘를 구해서 얘를, 얘나 얘를 더하면 전부예요. 맞죠? 따라서 얘를 구한 확률에서 일에서 얘를 구한 확률을 빼면 얘가 될 것이다 라는 논리로 전개됩니다. 그래서 두 눈의 수의 합이 십 이하, 십 이하인 확률은요. 이래서 어, 두 눈의 수의 합이 십일 이상일 확률을 빼주면 된다는 겁니다. 그쵸? 즉 다시 살펴보면요. 수합은요 이부터 십이까지 있는데요. 십 이하일 경우는요. 십 이하일 경우와 십일 이상일 경우가 딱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. 근데 십 이하일 경우는 많어. 아홉 개를 구해야 돼요. 근데 십일 이상은 두 개만 구하면 돼. 그리고 딱 구해보니까 세 개밖에 안 나와요. 경우수가. 그쵸? 이거 그러면 아 이걸 구해서, 그쵸? 다시 이 전체가 얼마다? 일입니다. 일. 확률이 일이에요. 다음, 왜냐면 서른여섯 가지가 나와서 일이에요. 그 중에서 얘를 구해서 빼주면 뭐가 나온다? 얘가 나온다. 이런 논리입니다. 그쵸? 그래서 적은 걸 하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걸 택하는 거야. 일 빼기고요. 우리가 아까 서른여섯 가지고요. 두 개, 두 개 던지는 것은 삼십육, 그죠? 동시에 던졌다 두 개. 서른여섯 가지 중에서 우리가 구한 거 아까 두 개 하나 해서 세 개. 그러면 일 빼기 삼십육분의 약분해 주니까 십이분의 일, 십이분의 십일. 우리 이거 삼십육분의 삼십육, 삼 곱하니까 삼십삼. 이 경우가 서른세 가지 경우에 이걸 다 구할 뻔했어. 그러면 실수할 수도 있겠죠. 그럼 땡 틀려버리는 거야. 작은 걸 하는 이유는 실수도 주, 줄이고요. 뭐 한다? 실수도 없고, 어, 더, 어, 경우수가 더 적기 때문에 더 빨리 걸리겠죠. 더 빨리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때, 이럴 때 써먹는 게 바로 방금 이래서 아닌 경우. 아닌 경우를 구하는 겁니다. 아닌 경우. 이럴 때가 더, 이럴 때는 완전히 실익이 있잖아요. 그죠? 우리한테 좋은 점이 있다는 겁니다.